안녕하세요. 오늘은 언니랑 워너원 콘서트는 아니고 축구를 보러 왔어요. 너무 뜬금없긴 한데 언니는 손흥민 팬이고 저는 이승우 팬이라서 <laughs> 보러 왔어요. 안녕하세요. 아, 축구 티켓 처음이야. <laughs> 와, 그 굿즈도 팔아요. 저는 경기를 보기 전에 서브웨이에 왔어요. 저는 햄 샌드위치랑 더블 초코칩. 음. 엄청 맛있어. 음. 맛있어.
별로 없어요.
음. 더블 초코칩.
그냥 많은 거 먹어.
음.
근데 야채를 다 넣어.
완전 진해.
달지.
근데 겉은 바삭, 속은 촉촉.
그렇게 말하는 거 아니거든.
겉바속촉.
아, 귀여워.
괜찮나요?
어, 완전 귀여워.
<laughs> 저는 빨간 티로 갈아입고 빨간 반다나도 했어요. 언니는 딱, 아, 언니 원래 오늘 유니폼 사라 했는데 유니폼 품절돼서 못 사갖고 우울. 이제 저희는 입장할 거예요. 치킨도 샀어요. 너무 행복해. 너무 설레요. 뚜껑을 다 따고 입장해야 돼요.
이제
맥주도 다 땄어요, 언니.
티켓 좀 주시겠어요?
아, 감사합니다. 예! 지금 전 입장을 했는데 너무 잘 보여요. 대박.
대한민국의 새롭게 여러분, 파울루 벤투 이곳 고양종합운동장에 성공했습니다. 대한민국 태극전사 관중 여러분, 뜨거운 함성과 승리의 박수를 갈망합니다.
나 진짜 하얗게 나오지? 응. 저도 하얗게 나와요. 드디어. 어? 어? 뭐야? 뿌링클인데요?
아, 그런가 봐. 맛이 하나밖에 없다 그랬어.
맞아.
대기 수고해 주시겠습니다. 이어서 양 팀의 출전 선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
맛있어?
먼저 일 번,
Number one, Esteban Alvarado.
팔 번,
Number fifteen, Francisco Calvo.
이십일 번.
동해 물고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. 아, 학교에서도 잘 안 부르는데.
태극전사를 소개합니다.
아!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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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언니 뛸 준비해요. 지금 승우 교체.
승우 교체면 누가 누가 들어 누가 들어가지?
아! 아, 승우! 응원봉이야. 엄청 다르게 해주셨어. 너무 멋있죠. 이겼다. 저희는 이 대 영으로 이겼어요. 행복해. 아! 어, 카페 화장실. 언니 잘 가요. <laughs> 민지와 만남. <laughs> 충격. <laughs> 빨리 보내버리려는데. <laughs> 아,